안녕하세요. 책할머니예요. 오늘은 C.S. 루이스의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C.S. 루이스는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에서 네 가지의 사랑을 부모와 자녀 사이의 사랑, 우정이라는 이름의 사랑, 남자와 여자의 사랑, 모든 사람을 풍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동성애가 사회의 화두가 되고 있는 요즘에 동성끼리의 우정이 낯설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언니와는 성향이 많이 다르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어쩌다 늦게 태어난 동네 사람 보기에 민망한 노산의 아이였어요. 요즘에 사랑받는 늦둥이와는 전혀 다른 천덕꾸러기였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족들이 나를 보는 시선은 넌 귀찮게 왜 태어나서 성가시게 하니? 라는 무언의 압박 속에서 외롭게 자라났기 때문에 친구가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도 친구를 통해서 처음 알았고요. 세상에서 내가 받아들여질 수 있구나라는 것도 친구를 통해서 알았어요. 저자는 83페이지에서 참된 우정은 사랑 가운데 가장 질투가 없는 것이다. 두 친구는 기꺼이 세 사람이 되며 세 명이 네 명이 되는 것이다. 새로 친구가 되는 사람은 참된 친구 될 자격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이 우정이라는 사랑은 나눈다는 것이 빼앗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친구는 사람에 대한 겁이 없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저에게는요. 두 친구가 세 사람이 되고 세 사람이 네 사람이 될 때 얼마나 행복하고 부자가 된 것 같았는지 모릅니다. 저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친구와의 우정을 통해서 배웠고 경험했습니다. 비난받을 것이라는 두려움, 나의 약점에 실망하고 나는 버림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준 것이 친구였습니다. 93페이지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완전한 우정의 증표는 곤경에 처할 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도움을 준 후에도 전혀 우정에 변함이 없는 것이다. 참된 친구 관계에 있어서 각 개인은 그저 그 자신으로 대해진다. 다른 기준은 없다. 다만 그 자신 그대로 내보이면 그만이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의 가정이나 직업계층, 수입 정도, 종족, 이전의 경력 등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 우정이란 모든 것을 벗어던지고 모든 것에서 벗어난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에로스는 벌거벗은 육체를 요구하지만 우정은 벌거벗은 인격을 요구하는 것이다. 아, 정말 벌거벗은 인격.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림받지 않고 비난받지 않고 받아들여진다는 건 정말 대단한 안정을 주는 것 같아요. 친구를 만들고 싶으시면요, 먼저 솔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다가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약점을 털어놓을 수 있고 그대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은 마치 저에게는요, 이 세상으로부터 받아들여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는 어쩌면 사회적인 관계망 속에서 오히려 더 외로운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인격으로도 형편으로도 바닥을 쳤을 때 손 내밀어주는 친구가 꼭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정이란 하나님께서, 이거는 저자의 글이에요. 우정이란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우리 각자에게 보여주시는 도구이다. 그 아름다움은 다른 수천 명의 아름다움보다 결코 나은 것이 아니다. 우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상대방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눈을 열어주시는 것이다. 모든 아름다움이 다 그렇듯이 우정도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 우정 자체를 통해서 아름다움을 증대시키시기 때문에 우정이란 아름다움을 보여주기 위한 도구일 뿐 아니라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도구이기도 하다. 너무 너무 아름다운 글이죠. 우정이란 아름다움을 보여주기 위한 도구일 뿐 아니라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도구이기도 하다. 내 친구이기 때문에 좋은 것이고 내 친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돋보이게 하고 싶고 내 친구이기 때문에 조건 없이 용납할 수 있는 것. 저는 왜 우정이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요즘 세대에서 가장 무시되어지는 것이 우정인 것 같습니다. 우정이 얼마나 큰 재산이고 보석인데 그거를 잃어가는 이 세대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C.S. 루이스는 그 우정을 잃어가는, 우정이 무시되어지는 이유는 현 사회에서 진정한 우정을 경험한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도 거의 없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963년에 돌아가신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요즘엔 어떻겠어요? 우정이 희귀해진 요즘 시대에 값진 우정의 친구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우정의 친구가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